보통 파쿠르로 나오는데 아까 경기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최악의 판단. 제가 위에 있는 걸 알면서도 저랬다는 건 너무 아니래요. 이런 자기장이면은 전 보통 이렇게 가서 파이난 돌산 먹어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제가 파쿠르 장인이잖아요. 그리고 파이난 돌산 위에서 꿀을 많이 빨다 보니까 굳이 저쪽까진 갈 필요는 없어요, 사실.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오는 도방은 성공했는데 올라가서 지금 킬각 노려도 되는데 잡아도 파밍을 못할 것 같긴 해요. 한두 명을 잡아도 여기 위에서. 그러면은 좋은 자리를 먹는 게 낫지. 어디까지 갈까? 보통 이쪽에서 싸움을 많이 하니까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으면은 좀 안 싸우고 그거를 방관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내려갔을 경우는 다시 이쪽으로 붙기가 힘드니까 아마 여기 아래 엎드리는 게 베스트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싸우고 있을 때 이쪽으로 잡혀도 넘어가기 쉽거든요. 또 적어도 이쪽은 뚫어봐야 된다. 아, 이거는 오늘은 어쩔 수 없어요. 돌산 이거 오바지. <laughs> 아, 진짜 이건 오바죠. 하지만 저는 갑니다. 이 자리가 제일 좋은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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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필요 없는데 굳이 굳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또 왔네 어떻게 또. 아, 주변 중앙이 이 정도로 비어있어요 여러분들. 중앙이 얼마나 비어있으면 제가 이렇게 많이 움직일 수 있겠어요, 그쵸? 어디 갔지? 왜 안 보이지? 파밍하고 싶다. 이 장면 하나를 위해서, 보통 이런 킬 하나를 위해서 오는 자리? 닦을 거 닦고 내려가겠다는 마인드? 저거 사람이거든요? 그치. 쓸만하지. 씨포다. 오!
사람 있어요? 필요 안 떴는데 수류탄 터지던데. 이게 카고팔. 아, 위치 파악은 끝났네요. 근데 제가 이분을 자르면 못 들어갈 텐데. 근데 저도 안전하게 가려면은, 아, 이건 잡았어야 됐어요. 망했어 사실. 나이스. 아까 제가 봤던 거는 왼쪽 엎드린 바위였거든요. 근데 지금 오른쪽 바위로 갔을 수도 있고요. 네, 이쪽에 던져봐야지. 어디서 날라왔죠? 인가? 시포를 쓸 수가 없네 근데. 와우! 뜨거! 나이스 씨씨! <laughs> 와 진짜 이거다. C four 쓰는 방법 알겠다. 야, 이거는 리플레이 보러 갑니다. 그리고 제가 아랫분은 음, 화염병으로 잤습니다.
바로 뒤가 자기장이라 화염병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른쪽 각도 있고, 그래서 화염병으로 깔끔하게 잡아주고, 이제 오른쪽 분은 화염병 아까 던지기 전에 어, 그대로 있었구나. 이쪽에서 엎드린 걸 아까 봤었어요. 이쪽에서 엎드린 걸 한번 봐가지고, 근데 오른쪽 바위도 충분히 이동했을 거라 생각하고 한 번씩 던집니다. 일단은 아까 봤던데 여길까 여길까 고민하다가 한번 던지고요. 근데 조금 짧았나? 안 죽거든요? 아이구야. 엎드려 있으면은 좀 데미지가 덜 받는데, 아, 그리고 이때 화염병을 던졌구나, 이분이. 아, 이때 화염병을 던졌구나. 근데 제가 화염병 궤적을 못 봤어요. 수류탄 그것 때문인가? 그래서 잘 봐봐요. 화염병 던지는 게 보여요? 나 못 봤는데? 던지고, 어, 화염병 궤적이 안 보였잖아요. 근데 여기 왼쪽에서 화염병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 아, 여기 아래쪽 나무로 내려갔구나라고 생각했어요. 화염병 궤적이 안 보였으면은 저쪽에서 던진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틀죠. 근데 수류탄을 너무 오래 들고 있어서 실패! 일 대일인데 씨포를 너무 쓰고 싶어가지고 지금 씨포를 손에 들고 있는 모습. 아, 이거 써야 되는데 써야 되는데 고민하다가 나에게는 연막이 두 개가 있다. 일단 시야를 가리자. 그래서 시야를 가린 다음에 일단 붙는 판단을 했어요. 시야를 가리고 붙은 다음에 지금 이 오른쪽 바위 아니면 나무니까 엿다가 사이다 던져 놓습니다. 여기다가 사이다 던져 놓고 빼요. 그러면 저분은 사실 바로 나왔어야 됐는데 이제 이분 시점으로 좀 보죠. 이분은 어떤 느낌이었을까? 씨포 삑삑삑 소리를 들었을 텐데. 연막을 까니까 이분은 바위에 있을 거라, 어? 나오는 걸 봤네. 아, 이거 씨포 들고 붙는 거를 제대로 못 봤구나. 화염병 삑! 삑! 씨포 설치된 거 느꼈죠, 이분? 안돼, 안돼, 안돼. 씨포! 더, 엄폐 안 뚫습니다. 요거죠, 요거죠. 씨포 어떻게 피하려고. 이거 못 피해요, 못 피해요. 근데 이분도 딱히 선택이 없기도 했어요. 한번 폭발 좀 볼까요, 폭발? 와.
근데 싸우러 나갔어도 제가 유리해요. 근데 나왔어야 됐죠. 방법이 솔직히 그거밖에 없긴 했어요. 근데 나왔어도 진짜 제가 너무 유리해요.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거 진짜. 근데 일 대일에서 무조건 사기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핀 뽑는데 이 초나 걸리고 가까이밖에 못 던지니까. 저도 사실 방금 리스크를 짊어지고 붙은 거거든요. 어, 제가 여기서 이거 붙었을 때 위험했어요. 이거 사실 괜히 붙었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사실 붙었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든. 저도 리스크 짊어지고 간 거예요. 어, 빌드업을 잘했으니까. C four 치킨! <laughs> C four 치킨 먹었습니다.